오늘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예배 잘 오셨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일주일을 열심히 살고 이제 주말 아침을 맞았습니다. 이 아침에도 쉼이 있는 시간에도 하나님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주님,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로 감싸주시고 말씀으로 채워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우리 시편 일 편입니다. 오늘부터 시편 말씀을 우리가 아침에 보게 됩니다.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세상에서 복 있는 사람은 어, 성공한 사람, 출세한 사람, 돈을 많이 번 사람, 또 자녀가 성공한 사람, 또 장수, 무병장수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복 있다고 표현합니다. 그렇죠. 세상의 복의 기준은 어, 그런 기준으로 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복의 기준은 어떤 기준인가요? 성경에서 말하는 복의 기준은 오늘 나오는 말씀을 비춰봅니다. 첫째, 복 있는 사람이 하지 않는 행동들과 복 있는 사람이 하는 행동으로 우리가 구분해서 또 볼 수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세 가지 일을 하지 않습니다. 첫째는 일 절에 보니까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이건 하지 않습니다. 악인의 꾀, 죄인의 길, 오만한 자. 여기서는 다른 사람을 업신여기는 그런 사람을 오만한 자라고 표현합니다. 다른 사람을 오만, 업신여기면서 세상에서 힘들고 가난한 자들을 돌보지 않고 오히려 그들을 핍박하는 자, 이런 사람들을 악한 자들, 죄인들, 이런 부류로 넣습니다. 이게 바로 복 있는 사람이 하지 않는 길, 하지 않는 일들, 서지 않는 그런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또 반대로 복이 있는 사람들, 그냥 세상의 복, 무병장수, 부유함, 성공함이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복이 있는 자들이 하는 것은 다음 절에 나옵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율법을 즐거워하고 그 율법을 따라서 밤과 낮으로 묵상하는 사람, 이 같은 사람을 복 있는 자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간혹 어, 설교를 듣거나 할 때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죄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하말티아 이렇게 얘기하죠. 과녁에서 벗어난다. 그 과녁은 무엇일까요? 과녁, 그 과녁의 역할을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율법, 하나님의 법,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길입니다. 거기서 벗어나면 죄가 되는 겁니다. 악인, 죄인, 오만한 자들은 하나님의 법에서 벗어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법에서 벗어난 것. 그들이 바로 죄인, 악인, 오만한 자. 그래서 복 있는 자가 아닌 반대의 개념이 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서 벗어나지 않으려면, 다시 말하면 그래서 율법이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아침과 저녁으로 주야로 묵상하고 생각하는 사람이 여기서 벗어나지 않는 것, 과녁에서 벗어나지 않는 것이 되는 겁니다. 말씀을 읽는데 여러분, 그게 우리의 쾌감을 위해서 그날 말씀 읽었다, 숙제한다, 그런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절대 복 있는 자의 삶을 살 수 없습니다. 숙제하듯이 읽는 말씀이 아니라 정말 과녁에서 벗어나지 않기 위해 밤과 낮을 어떨 때는 몸부림을 치는 거고, 어떨 때는 그 말씀이 꿀송이처럼 달아서 내 폐부를 찔러서 나를 새롭게 하는 그 말씀에 서는 것. 그래서 말씀을 기준으로 두고 말씀을 즐거워하고 말씀을 밤과 낮으로 묵상하는 사람이 바로 복 있는 자라고 하나님이 단언코 얘기합니다. 여러분은 복 있는 자입니까? 말씀이 여러분과 가까이 있습니까? 말씀이 여러분을 지배합니까? 말씀이 여러분에게 영향력을 끼칩니까? 이게 영향력을 끼치지 않는 순간에 죄인, 악인, 오만한 자의 자리에 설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내 기준, 내 생각, 내 자아, 내 열심, 이것이 그 자리에 대신 들어서기 때문에 바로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나님의 법에 서 있는 사람들, 복 있는 사람, 이 사람을 다시 비유로 말하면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은 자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오늘 삼 절에 보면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일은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라 나옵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은 사람 어떻습니까? 열매를 맺죠. 나무가, 과실나무가 열매를 맺는 것. 무엇이 있어야 됩니까? 자양분, 물이 있어야 됩니다. 가장 기본적이죠. 물이 없으면 마릅니다. 근데 시냇가기 때문에 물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 물의 공급을 받습니다. 우리가 열매 맺는 삶, 여러분 열매 맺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자양분을 공급받아야 되는데 어떤 자양분 여러분 공급받으려고 합니까? 세상의 지혜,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 방법, 거기서 자양분을 공급받으려고 하십니까? 그건 우리를 살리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그 지혜만이 우리를 열매 맺게 합니다. 그게 없으면 우리는 열매 맺을 수 없습니다. 형통하다고 이야기하죠. 모든 일이 잘 된다. 여기서 모든 일이 잘 된다라는 건 세상의 성공의 형통만을 얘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주야로 묵상하고 하나님이 늘 함께하는 사람의 형통이 여러분 잘 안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다 성공입니다. 백 퍼센트 성공입니다. 반대로 하나님 없이 내가 하는 일은 백 퍼센트 실패입니다. 그것만 아시면 우리는 정확하게 어떤 기준으로 살아야 되는지, 뭘 따라서 내가 사는 것이 아주 백 퍼센트 성공이고 백 퍼센트 실패인지 구분할 줄 알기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자양분으로 밤과 낮으로 묵상한다는 거, 계속 하나님이 좋아하실까? 이건 기뻐하실까? 내가 이렇게 하는 걸 하나님이 받으실까? 이렇게 하나님이 하나님이 허락하실까? 밤과 낮으로 여기에 골똘해서 물어보고 거기에 따라 행동한다면 백 퍼센트 성공인 거죠. 그런데 그 과정 없이 내가 궁리하고 내가 고심해서 내가 이것저것 사람들의 조언을 구해서 얻는 일들이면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과녁에서 벗어나기 때문에.
그 과녁에서 벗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사는 사람은 모든 일에 형통한데 반대는 어떤 사람입니까? 반대의 비유는 사 절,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바람에 나는 겨. 상상해 보셨습니까? 겨가 바람에 날립니다. 다 어디로 가는지 모르게 다 흩어집니다. 모아 있었던 것 같은데 바람 한번 부니까 존재 자체가 다 흩어집니다. 잡을 수도 없고 나중에 모을 수도 없습니다. 악인은 이런 존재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바람 한번 불면 다 날아가 버리는 존재. 여러분, 그걸 가지고서 목숨처럼 안전한 것처럼 보장된 것처럼 믿고 살아가시겠습니까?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존재, 악인, 죄인, 오만한 자리에 자리에 서는 자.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아서 열매를 많이 맺는 사람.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도전합니다. 말씀이 여러분에게 자양분이 되어서 그 과녁을 벗어나지 않으려고 말씀 붙잡고 몸부림치는 사람은 형통한 사람, 의인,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다 가진 것 같은데 말씀 없이 살 수 있고 말씀 없이 내 기준으로 내 지혜로 사는 사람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아서 악인, 흩으시면 다 흩어져서 어느 순간에 아무것도 남지 않는 그런 존재에 불과합니다. 그런 사람들을 부러워하시겠습니까? 저는 단언코 부러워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도 단언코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여러분을 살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묶여서 밤과 낮으로 그분을 즐거워하는 삶을 살 때 참 의인으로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아서 늘 풍성한 열매 맺는 삶을 살 줄로 믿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딱딱하고 내게 현실에 맞지 않는 것이 아니라 늘 그 말씀을 즐거워하고 밤과 낮으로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 말씀 안에 즐거워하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악인의 형통은 하나님이 바람 한번 불면 바람에 날리는 겨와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형통을 부러워해서 그 형통대로 살아가는 것 궁리하고 따라가지 않고 오직 과녁을 벗어나지 않기 위해, 죄짓지 않기 위해 몸부림치며 하나님에게만 올곧게 설 수 있는 지혜로운 자, 의로운 자, 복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